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했던 분 또 하셔도 좋습니다. 뭐 제한 있는 거 아니잖아요. 이공삼공 청년 여러분 오늘 많이 오셨는데 적극 이곳으로 모여주셔서 뜨거운 목소리 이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올라오실 분. 네, 올라오시죠. 박수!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온 사십 대입니다. 오늘 어제 어제 오늘인가요? 그러니까 지금 그 여러분도 뭐 이미 다 아시는 뉴스지만 공수처가 그 경비대장의 직인을 훔쳐서 찍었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아, 저 이건 상상도 못했어요. 이게 어떻게 이런 일을 할 수가 있는지. 이것도 국가기관이라는 자, 자가, 자들이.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우리 보수 입장에서 생각, 상식, 그냥 상식적으로 이거 생각을 해보면요. 만약에 뭐 우리가 제가 공수처라고 치자고요. 그러면 이제 뭐 대통령 외곽 관저를 경비하는 뭐 경비대가 길을 안 비켜준다고 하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면 뭐 경비대장한테 뭐 요청을 하겠죠. 문서를 보내고 뭐 말로 설득을 하고, 아니면 뭐 앞에서 진짜 절을 한다든지 무릎 꿇고 빌든지 뭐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상식 아닙니까? 아니 그게 상식이잖아요. 아니 저기 뭐 이쁜 여자 지나가면은 뭐 가서 말이라도 걸든지 아니면 뭐 어? 정, 정상하게 해야지. 그걸 그냥 가서 때려가지고 강간합니까? 아니 저기 부자 지나가는데 내, 내가 지금 밥 먹을 돈이 없어가지고 돈을, 돈이 필요하면은 뭐 가서 빌든지 아니면 뭐 일, 일 좀 시켜주세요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돈을 벌어야죠. 와, 이거 근데 이 새끼들 지금 한 게 뭐, 그 도장을 뭐 속여가지고 그냥 가져와 보라 해가지고, 그것도 경비대장도 아니고 그냥 일반 뭐 그냥 일반 군인 군인한테 시켜가지고 뭐 도장을 가져오게 해가지고 그걸 강제로 찍었다고요? 이게 이게 상상을 할 수가 있는가요, 이게? 아니 아니 평소에 도대체 이게 어떤 정신과 사상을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이런 거를 생각을 할 수가 있는지 나는 저는 이해가 안 돼요. 귀멸의 칼날 일본 애니메이션 아시죠? 거기서 귀예요, 귀. 살귀예요, 이 새끼들은 지금. 귀신이라고요, 귀신. 살귀예요, 살귀. 가만 놔두면 돼요, 이 세상에? 없애버려야 돼, 그냥 없애버려야 돼.
우리가 천구백오십 년 해방 이후에 전쟁도 겪고 못 살 때는 뭐 북한 우리나라 신경도 안 썼어요. 근데 천구백구십 년대, 육십 년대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그 엄청난 결단과 지도하에 경제가 발전하고 우리나라가 팔팔 올림픽 거치면서 좀 잘 살게 되니까, 아, 저 북한 김일성인가요? 그때 김정일인가요? 그 새끼들이 보다가 이제 뭔가 이게 이제 좀 먹음직스러운 게 있는 거예요. 저게 남한이라는 게 돈도 쌓여있고 뭐 여자들도 이쁜 것 같고 뭔가 먹음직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새끼들이, 제가 한남동 집회 다섯 번 여섯 번 갔는데 거기서 많은 많은 분들이 초등학생 여덟 살부터 일곱 살부터 오십 대 육십 대 할아, 할아버지까지 하, 까지 많은 분들이 연설을 하셨는데 몇 가지 알게 된 사실이 있어요. 이 김, 김정일, 김일성 이 새끼들이 그러니까 남한이 법치주의인 걸 알고 이 법을 자기가 조작을 한번 해보겠다고 마음먹고 부정선거를 기획하고 실행에 옮긴 거예요. 간첩을 통해서 사전투표를 하게 하고, 아니 사전투표 왜 합니까? 그거 왜요? 사전투표 그거 하게 한 취지가 뭐예요? 뭐, 아, 뭐, 본, 본투표일에 뭐, 뭐, 바빠가지고 못 나온 사람들 뭐, 어? 일찍 뭐 하라고, 뭐, 투표 한 사람이라도 더 하라고, 그런, 그런 식으로 했는데, 언뜻 들으면은 맞는 것 같아요, 그게. 그러니까 그게, 그게, 그게 이제 좌파 저 공산주의 새끼들의 수법인 거예요. 우리가 속은 거예요. 그 사탕발림에. 그 투표가 얼마나 중요한데. 그게 얼마나 중요한데. 저 씨발 저 김일성, 김정일 저 개새끼들이 대대로 이제 자기들, 자기, 자기 한 몸, 이 몸뚱아리 하나랑 그 다음에 자기 자손, 자기 가족만 잘 먹고 잘 살고 나머지 인간들 싹 다 노예로 만든 그거를 이제 남한에도 똑같이 지금 실행시키려고 이 땅을, 이 땅 남한을 똑같이 북한처럼 지옥으로 만들려고 저 귀신, 귀신 악마 새끼가 지금 수작질을 벌인 거라고요. 지금 이미 우리나라가 지금 공격을 당했다고요. 지금 이미 당했다고요. 지금 귀신 악마 새끼들이. 그래서 사-, 그래서 사전투표를 했는데 없애야 된다고요. 없애야 돼. 그게, 그게 얼마나 귀중한데, 그게 얼마나 사전투표하고 뭐 일주일 보름 후에 본투표하는데 그 일주일 보름 동안에 누가 무슨 짓을 하는지 어떻게 알아?
맞아요.
뭐 씨씨티비 이십사 장인지 그거 어떻게 알아? 야, 야 공공칠 영화 보셨죠? 씨씨티비도 가리고 씨씨티비도 다른 비디오 파일로 교체하고 무슨 수법이 얼마나 많아요.
아니 선관위 자체가 지금 어? 완전히 좌익 세력에 넘어가가지고 지들이 부정선거 저지르고 자빠졌는데 어떻게 믿느냐고요. 지금 믿을 놈 아무도 없다고요 이제는. 그러니까 사전투표 당연히 없애야 되고, 그리고 전자개표기, 전자개표기 왜, 왜 했어요? 김대중, 김대중 이해찬이가 도입했다고 하는데 이거 왜 했어요? 왜, 왜? 애초에 김대중이 왜 정권을 잡을 수 있었습니까? 아, 우리 국민들이 보기에 하도 박정희에게 시달리고 고통, 고통을 당하고, 아, 하니까 아이고 그래 뭐 전라, 저기 전라도 비하하는 거 아닙니다.
저 잠깐 지나갈게요.
저 한남동 집회 때 전라도 우파분도 만났고 훌륭한 분 많고, 그다음 저도 경상도 출신이지만 경상도에도 좌파 있어요. 좌파 많아요. 지역 비하하는 거 아닙니다. 근데 어쨌든 당시에 김대중 될 때 그때 국민들이 보기에 참, 아 그래 뭐 전라도도 이제 한번 해봐라, 김대중도 한번 해봐라, 그런 마음으로 찍어주셨죠. 그래서 됐어요. 김대중 되고 나니까 아 이게 너무 달콤한 거야 정권이란 게. 뭐 돈도 마음대로 쓸 수 있고 뭐 내가 아는 사람들 다 자리 줄 수 있고 하니까 이게 이제 아 이거 오 년만 해갖고 아 안 되겠다, 계속 해먹어야 되겠다. 자, 그럼 계속 해먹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정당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정당하게 그럼 정치를 잘해서 국민들 부자 만들어주고 대기업 많이 생기게 하고 박정희처럼 니들이 그렇게 욕하는 박정희처럼 해보라고, 경제발전 시켜보라고.
맞아.
아니 그러면 찍어주지. 민주당 나 같아도 찍어주지. 내가 그런 민주당 찍어줄게. 국민들 잘 살게 해가지고 그 돈으로 자기들 뭐 돈잔치를 하든 뭘 하든 어? 아 그래 해보라고. 그래 니들도 잘 먹고 우리도 나도 잘 먹고 잘 살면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좋은 거 아니냐고. 아니 근데 씨발 왜 지들만 잘 먹겠다고 잘, 잘 살겠다고 그 지랄 하냐고. 지금 저 새끼들 하는 게 뭐야. 아 그러면 전라도만 잘 먹고 잘 살면 좋냐? 아 그래 씨발 그래 그거까진 좋다 이거야. 근데 왜 중국인까지 끼어드냐고 거기에. 왜? 왜 중국인까지 씨발 우리가 먹여 살려야 되냐고 씨발.
맞습니다. <laughs>
네, 결국 중요한 건 세 가지입니다. 사전투표 없애고,
없애고!
전자개표기 없애고,
없애고!
무조건 수개표 해야 되고, 몇 날 며칠이 걸려도 수개표 한 장 한 장 해야 되고, 투표함 이동도 시키면 안 돼.
맞아.
투표 끝나면 그날 밤 그때부터 바로 개표해야 돼.
맞아.